Finally don't get no fuss. Finally be riding on my way. Finally woke up with some luck in the book. I don't give a what someone, someone say. Finally got my friends in the back on my roller. We gon' make it big one day. We gon' make it big.
안녕하세요. 우기네 캠핑 중 우기입니다. 오늘은 밀양에 위치한 기회송림 야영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아주 넓은 야영장이에요. 여기는 선착순으로 오면 되는 곳이라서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는데요. 제가 오늘 더 설레는 이유는 바로 새로운 텐트를 들고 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새로운 텐트는 이따가 다시 소개해드리기로 하고요. 우선 사이트 자리 한번 보고 사이트 구축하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Still on your mind. Let the flame burn down for a while. Let the frame blur out for a while. Stay in the moment. Stay in the moment with me. Give you a moment to give you a moment of me.
서커스 아주 유명한 텐트라서 다들 아시겠지만 요 가벼운 폴대 하나로 집이 완성되는 그런 텐트예요. 그래서 팩이랑 어, 폴대랑 요 가이드라인 잡을 수 있는 끈이랑 스트링 요게 답니다. 치는 법은 아주 간단하다고 하는데 한번 피칭 해볼게요.
우선은 이렇게 피칭했는데 그래도 뭐 처음 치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부터 <laughs> 방수포는 깔지 않는 걸로 하고 이제 짐들 정리 좀 해볼게요. 조금 휴식을 취하고.
이거는 텐트 브랜드랑 똑같이 텐트마크 서커스에서 나온 진막 미니 코튼인데요. 서커스 코튼 버전이랑 세트로 나온 거라서 이렇게 같이 피칭할 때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도 만들 수 있고 색깔도 너무 잘 맞아서 아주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따로 뭐 타프를 치거나 그럴 일이 없을 때 이렇게 개방된 공간에서는 저런 거 이렇게 해두면 뭔가 좀 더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는 제가 그냥 일자로 쳤었는데 이렇게 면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엄청 넓죠. 저는 뭐 요 정도 되겠네요. 주차장에서 입구로 통해서 요쪽 라인이 아무래도 화장실도 있고 시사 세면장도 있고 한 가까운 쪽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배전함이 있어서 자리를 이쪽에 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단지 단점이라면 입구가 저쪽에 있으니까 짐을 여기까지 들고 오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겠죠. 그게 괜찮다면 뷰가 트여 있어서 이쪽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여기로 한번 와봐야겠어요.
우와, 여기 진짜 멋있다. 막 산다.
어젯밤에 비가 와가지고 이 안에 짐이 <laughs> 첫 피칭에 비라니 대박 나려나요? 일단 나가봐야겠어요.
짜잔! 사실은 어제 저녁에 친구가 놀러 왔는데 친구는 마침 서커스 tc 기본 색상을 쓰고 있었어 가지고 이렇게 같이 세팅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세팅을 해봤어요. 친구는 보시다시피 완전히 밀리터리 컨셉으로 세팅을 하는 편이라서 저와는 또 다른 느낌의 캠핑 스타일을 볼 수 있고요. 저는 텐트 색깔처럼 새하얗고 감성감성한 세팅을 주로 하는 편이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어요. 이렇게 세팅한 김에 전혀 다른 두 가지 스타일의 캠핑 세팅을 보여주면서 초보 캠퍼분들이 자기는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스타일을 캠핑 장비를 사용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비교된 모습을 보여드릴까 해요. 우선 텐트부터 간단하게 비교해볼까 해요. 제가 사용 중인 게 텐트마크 디자인의 서커스 코튼. 이름 그대로 코튼이에요. 그래서 색상도 밝고 만져보시면은 아무래도 면 재질로 돼 있어서 어젯밤에 비가 왔는데도 지금 거의 젖지 않았어요. 그만큼 결로도 적고 그런 게 이점이라고 해요. 대신 그냥 기존의 다른 텐트들보다는 면 텐트라서 아무래도 조금 무겁고 관리가 힘든 건 있습니다. 하지만 밝은 색상을 좋아하시고 결로가 적고 그런 제품을 찾으신다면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서커스 tc. 이 제품은 면 혼방 제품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느낌이 코튼 버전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조금 얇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 텐트도 어제 비를 맞은 것 치고는 전혀 비 맞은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다들 많이 사용하시나 봐요. 겨울에도 쓰기 좋고 여름에는 또 이렇게 개방감이 좋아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두 가지 텐트 다 단점이 있다면 메쉬망이 없다는 거, 그리고 우레탄 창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얀색을 좋아하는 감성 캠핑을 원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랜턴도 그렇고 폴딩 박스, 야전침대, 뭐 blanket, 모든 소품들이 거의 우드랑 화이트 톤으로 맞춰져 있어요. 이런 랜턴들도 워머도 요런 색깔로 주로 파스텔 톤 이런 걸로 세팅하는 편이고요. 의자도 노스피크의 소이밀크 색상, 테이블도 우드 롤 테이블. 감성 캠핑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톤으로 가시면 아무래도 사진으로 찍었을 때 굉장히 예쁘고 깨끗하게 나오니까 요런 위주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제 친구 텐트를 살펴보면 친구는 밀리터리 카키 요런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폴딩 박스도 저와 다르게 또 이렇게 카키랑 올리브랑 tan 색깔 이런 걸로 맞춰져 있고, 야전 침대도 인디언 blanket을 깔아서 좀 더 야생적인 느낌? <laughs> 그리고 요런 아이템들도 전부 다 올리브 색깔이에요. 사실 저도 저런 하얀색을 좋아하긴 하지만 또 요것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의자나 이런 것도 뭐 카키로 맞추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다 또 카키나 밀리터리 느낌은 야생의 느낌이니까 이렇게 블랙을 적절하게 섞어서 세팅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비교 영상 좀 도움이 되셨나요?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한번 친구가 온 김에 촬영을 해봤는데, 아직 준비를 하고 촬영을 한 게 아니라서 조금 미흡한 점이 많지만 이렇게 이런 버전과 이런 버전이 어떤 쪽이 자기가 원하는 캠핑 스타일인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제 친구랑 잠깐 더 캠핑 즐기다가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Yeah. I don't wanna slow down, I don't wanna slow down, I don't wanna slow down till I burn out. I just wanna live fast, I don't wanna look back and say I could've done more than I did not. Sometimes it can be hard, yeah, it can be hard, yeah, it can be hard when you grow up. People fill you with doubt, you start thinking about what you're gonna do now. But we only got one chance and got one life to live. And it's do or die, gotta make it count. So lose your worries, let your problems go on until my whole body burns out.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don't wanna waste time, I don't wanna waste time, I don't wanna waste time on fake friends. I just wanna get high, I just wanna get high, I just wanna get higher. Sometimes people will try to hold you back from being who you want to. Don't be questioning why, do whatever feels right, find your passion and fight. Cause we only got one chance and got one life to live. And it's do or die, gotta make it count. So lose your worries, let your problems go on until my whole body burns out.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Only got one chance, got one life to live. And it's do or die, gotta make it count. So lose your worries, let your problems go on until my whole body burns out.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 I ain't never gonna slow down.